화면 보이시나요? 이것은 제가 꾸민 것이 아니라 실제 이것 캔들이 나온 날 양봉을 만든 모습입니다. 하락장에서 이것 캔들이 나오면 상당한 확률로 상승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경우에 따라서 10% 이상 급등을 하기도 하죠. 무엇보다 이것 캔들이 나오면 그날뿐만 아니라 당분간 그 종목의 장은 상승세가 유지됩니다. 따라서 단타로 수십 프로의 수익을 누구나 거머쥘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어떤 캔들일까요? 바로 상승장악형 캔들입니다. 상승장악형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이것이 만들어내는 차트 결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상승장악형 캔들을 발견하였을 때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내용만 엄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상승장악형 캔들은 형태상으로 두 번째 봉에 의해 첫 번째 봉이 감싸있는 것을 장악했다고 합니다. 이 캔들은 만들어지는 원리 자체가 하락 추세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근본이 하락 추세 마지막에 나타난 뜻입니다. 둘째, 상승장악형은 첫 번째 봉의 크기가 작고 두 번째 봉의 크기가 클수록 거래 범위가 두 번째 봉에 의해 완전히 감싸일수록 신뢰도는 증가합니다. 말이 어렵게 들리는데 상승장악형 캔들이 명확하게 나타날수록 신뢰도가 커진다는 뜻입니다. 셋째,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두 번째 봉에 대량 거래가 수반되었다면 더욱 신뢰도가 커집니다. 두 번째 봉 때 대량 거래가 수반되었다는 말은 상승 장악형을 만들어낸 날 대량 거래량까지 동반했다면 신뢰도가 커진다는 뜻입니다. 상승 장악형이 만들어지고 상승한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종근당은 하락 추세 후에 8월 23일 11만 1682원에서 9월 3일 12만 8386원까지 단숨에 10% 상승했습니다. 바로 뒤에도 하락하다 급등하였고 급등 후 급락이 온 뒤 상승 장악을 만들자마자 역시 또 단숨에 11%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단타를 희망하는 투자자분들께선 상승 장악형 캔들만 만들어줘도 장에 진입할 경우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 이상은 상당한 확률로 초단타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2번 NSN입니다. NSN은 상승 장악형을 만들어낸 12월 21일 1090원 저점 찍고 당일 6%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NSN은 최근 4월 1일 2245원까지 무려 106%가량 상승했습니다. 참고로 NSN은 주가가 4월 1주차 기준 흐름이 좋아서 2주차 시작부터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3번 아미코젠입니다. 아미코젠은 하락 추세 후에 상승 장악형을 만들어낸 날 32,950원에서 34,800원까지 당일 5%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후 주가는 소폭 조정이 있었지만 쭉쭉 차트가 계속 오르는 것이 보이시죠? 중간에 차트 보시면 상승 장악형 캔들이 또 만들어진 것도 보이시나요? 그러면서 주가는 계속 올랐습니다. 아미코젠은 32,950원에서 47,000원까지 43% 상승했습니다. 상승 장악형이 만들어내는 힘이 느껴지시나요? 중간에 상승 장악형 만들었단 말은 이 말입니다. 요거 이 캔들입니다. 다음은 4번 서진 오토모티브입니다. 서진 오토모티브도 하락 추세 후에 상승 장악형을 만들어냈습니다. 장중 2,600원에서 2,750원까지 단숨에 5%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본 종목은 상승 트렌드가 계속 유지되면서 2022년 3월 10일 3,750원까지 또 상승했습니다. 수익률을 따지면 44% 정도 상승했죠. 그런데 서진 오토모티브의 경우 4월 1일자에서도 6%가량 상승하면서 상승 장악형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 서진 오토모티브의 캔들이 어떤 그림을 그려낼지 기대되네요. 이런저런 채널에 올려둔 차트 기술을 대입했을 때 서진 오토모티브의 경우 단타 흐름이 상당히 양호한 축에 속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차트 기술은 채널에 다수 올려두었으니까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계속 할까요? 한 30개 더 있는데 원리는 똑같고 결국 상승 장악형 만들고 차트가 수십 프로 상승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상승 장악형을 만들어냈을 때 신뢰성을 가중시키는 방법이 궁금하실 겁니다. 상승 장악형만 만들어냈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것은 아니니까요. 바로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상승 장악형은 첫 번째 봉의 크기가 작고 두 번째 봉의 크기가 클수록 거래 범위가 두 번째 봉에 의해 완전히 감싸일수록 신뢰도는 증가합니다. 말이 어렵게 들리는데 상승 장악형 캔들이 명확하게 나타날수록 신뢰도가 커진다는 뜻입니다. 둘째, 두 번째 봉 때 대량 거래가 수반되었다는 말은 상승 장악형 만들어낸 날 대량 거래량까지 동반했다면 신뢰도가 커진다는 뜻입니다. 이때 대량 거래라 함은 직전 거래량 캔들 평균보다 두세 배가량 높다면 신뢰 있는 거래량 동반이 되겠습니다. 터무니없이 7배, 8배 이런 식으로 높다면 그것은 신뢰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거래량 관련해선 채널 내 거래량 관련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진짜 진짜 도움됩니다. 셋째, 상승 장악형이 나오고 또 상승 장악형이 나온다면 그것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는 상승 반전형 캔들이 연달아 나왔기 때문에 그러겠지 라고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한번 상승 장악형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다시 생각해보세요. 제가 서두에 하락 추세 후 라고 조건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하락 추세 후에 상승 반전하여야 하기 때문에 상승 장악형이 연달아 만들어졌다는 뜻은 하락을 해야 하는데 하락을 강하게 허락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부정을 두 번 했다는 뜻이죠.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넷째, 상승 장악형이 만들어지고 이후 다른 상승 반전형 캔들이 만들어지면 마찬가지로 그 신호들도 강력합니다. 대표적으로 장대양봉, 적삼병 정도가 흔하겠죠. 이런 캔들들이 연달아 나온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늦어도 1개월 내에 나온다면 상승 신뢰도가 높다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상승 장악 확인형이 만들어지는지도 체크하십시오. 상승 장악이 나오면 빈번히 상승 장악 확인형도 나오는데 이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를 암시해주는 확인 사살형 캔들입니다. 그러나 이름과 달리 상승 장악 확인형 캔들은 만들어지면 추세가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추가 상승이 없고 주가가 횡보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그러나 횡보한다고 해서 매도할 이유는 전혀 없고 이전의 하락 추세가 멈추고 지지선의 고점이 높아지고 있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보고 나눌수록 정말로 더 큰 돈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저는 늘 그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모두 성투하실 바라면서 추천 댓글 구독하시고 잭팟 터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